에코프로비엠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에코프로비엠은 주가가 오늘부터 여기까지 올라갈 것입니다. 에코프로비엠은 과거에도 세력들이 주가를 이렇게 세력의 목표선까지 올린 다음에 세력의 익절 신호와 함께 주가가 이렇게 떨어지고, 세력들이 매수와 함께 이렇게 주가가 세력의 목표선까지 올라가서 이 파란색 선 있죠? 파란색 선을 닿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주가가 떨어지고, 그 다음에 다시 올라가도 세력의 목표선까지 올라가고 주가가 떨어지는 모습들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세력들이 매수한다는 신호들이 떴어요. 여기서부터 올라갈 때 재료가 있다면 어디까지 올라간다고 보면 되겠습니까? 세력의 목표선까지는 쉽게 올라가는데, 세력의 목표선은 이렇게 세력의 목표선이 높아지면서 닿는 날이 있습니다. 그래서 세력의 목표가는 매일 바뀌기 때문에 방송 꾸준히 보러 오시면 여러분들은 에코프로비엠을 한동안 매매할 때 최고점 매도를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누르시고 방송 시청해주세요. 그러면 차트를 조금 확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력들이 매수를 해서 주가 올릴 때 세력의 목표가까지만 올리고 밀리고 다시 올려도 세력의 목표가까지만 올리고 밀리는 이유는 조금 이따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중요한 건 뭐냐면 앞으로 에코프로비엠이 오늘의 급등, 지수의 반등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를 일단은 알 수 있다라는 게 희소식이며, 그쵸? 언제까지 그리고 언제쯤에 급등할 수 있는지 체크를 해보는 것도 가능하다는 게 희소식입니다. 자, 에코프로비엠은 에코프로가 분할 상장을 하는 사월 이십오일 날 급등을 동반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우리 채널에서는 에코프로를 지난번에 거래 정지되는 날에 매집을 해가지고 지금 매입 단가 오십이만 오천 원에 가지고 있는데, 에코프로비엠은 오늘부터 매수 타점이 떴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문자를 드려서 매집을 하고 있고, 여러분들도 혹시라도 에코프로비엠을 한 주라도 더 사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이 가장 적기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왜냐하면 다음 주는 아주 큰 이벤트들이 산재해 있기 때문인데요. 먼저 에코프로가 분할하는 것뿐만 아니라 오월 삼일 날 에코프로에서는 기업 아이알 행사를 합니다. 그걸 통해서 호재들을 나눠줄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고, 이런 내용들을 공개한 만큼 하반기에 있을 엘에프피 라인 구축에 대한 자세한 소식도 나올 것이며, 양산에 대해서 매출이 안정적으로 나올 것입니다. 작년에는 리튬 가격이 너무나도 급변해가지고 실적이 안 좋았지만 올해는 리튬 가격이 안정화에 접어든 만큼 안정적인 매출과 이익이 나온다라고 발표를 했던 만큼 주가가 실적 반영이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에코프로비엠은 말이죠, 실적이 역사상 최대 실적을 낼 것으로 이십칠 년도까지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실적의 성장이 전망이 이십칠 년도까지 계속되고 영업이익 동안 계속해서 성장을 해가지고 매출 얼마? 매출 이십 조에다가 그리고 순이익 일 점 이 조를 낸다라고 했을 때 에코프로비엠의 지금 시가총액 이십 조, 과연 비싼 걸까요? 피이알로만 따져봤을 때 열일곱 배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아직 저평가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런 배경들을 가지고 에코프로비엠을 오늘부터 매수하실 분들, 그리고 홀딩하고 가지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분들한테 희소식을 다 알려드렸으니까 그런 재료들을 통해서 저는 투자 기간을 주고 수익을 내는 걸 정말 좋아하거든요. 이 수익이 얼마나 나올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 채널 구독자분들과는 타점 신호 때 문자를 드리면서 타점 신호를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오늘 매수하자고 공유해드린 만큼 시초가 매수하신 분들 바로 수익이 나고 있는데 오늘부터 증시 반등 외국인들이 사고 있죠. 오늘부터 증시 반등은 당연한 거예요. 왜? 선물을 외국인들이 사면서 현물을 사면은 선물을 콜옵션을 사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갈 거에 대한 베팅을 하고 코스피와 코스닥 현물을 사면서 증시를 끌어올리면서 돈을 두 배, 세 배로 벌려고 선물도 사는 거예요. 외국인들이 이렇게 선물을 살 때에는 뭐가 떨어져요? 환율이 떨어진다라는 거예요. 안 봐도 비디오죠. 그래서 어제부터 떨어지기 시작한 환율 덕분에 증시는 정상화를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에코프로비엠이 에코프로 거래 재개 때까지 모멘텀을 가지고 올라가는 주가를 기대했을 때 라고 가정해서 매수하자 했고, 제가 목표 주가 조금 이따 알려드릴 텐데 타점 신호 매도 타점 때 받으셔서 이럴 때 떨어질 때 와 팔고 다시 살걸, 팔고 다시 살걸 하는 후회를 해보신 적이 있고 팔고 다시 살걸 하는 후회를 하셨다면 이런 신호들이 떴을 때 제가 드리는 문자 한번 여러분들이 오십 퍼센트만이라도 믿고 따라와 보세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제가 전화번호 여기 적어놨죠. 제 번호 공일공 구육칠 오사칠구 번호. 이건 정말 큰 기회예요. 구독이라고 두 글자 써서 문자 보내두시면 여러분들의 번호를 구독자라고 저장해뒀다가 제가 드리는 타점 신호들 받아보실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어떻게 문자를 보내드리는지 보여드리고 나서 목표 주가 알려드릴 테니까 오늘 방송은 반드시 끝까지 들으셔야 됩니다. 최근 팔월 십일 날 상장했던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이 기업이 상장하기 전에 분석을 했다면, 이 기업을 투자를 했다면 한 달 만에 수익률이 무려 오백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을 얻으실 수 있었습니다. 저희 채널은 이렇게 상장하기 전에 매수해야 되는 가격에 대해서 전략을 잡아드려요. 그리고 상장일 날 매수할 때 언제 매수해야 되는지 그거에 대한 전략도 장중에도 적어드립니다. 매수가 만 삼천 원에 추천을 드렸는데 이거에 대해서 추천을 드린 추천 내역도 있습니다. 개인 고객 세력버스 무제한 요금제를 쓰고 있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장문으로 뭐라고 보내드렸냐면 세력버스 유튜브 추천주입니다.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만 삼천 원 이하에 매수를 해봅시다. 팔월 십일 날 공구 시 일 분에 보내드렸어요.
목표가는 사만 구천 원인데 손절가 터치하지 않았고 주가가 올라갔습니다. 자, 여기 문자 발신번호 보시면 위에 있는 연락처하고 동일한 거 보실 수가 있고 사백육십 분이 이 종목을 받아가셨습니다. 자, 제가 방송을 찍어 드린 게 조회수가 이백삼십이, 백삼십구가 나왔습니다. 문자 받은 사람이 더 많아요. 그죠? 왜 그러냐면 주식이 상장되기 전에 방송을 촬영하면 관심이 떨어져요. 그래서 문자를 보내드려야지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더라고요. 제 채널 연락처로 문자를 주셔야 되는 이유 중에 가장 중요한 거는 제가 영상 촬영 전에 문자를 이렇게 보내드리기 때문에 문자를 보내드린 거를 보셔야지 제대로 큰 수익을 벌 수 있는 종목들을 따라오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팔월 달에 추천을 해드려서 고수익을 안겨드린 큐리오스 바이오시스템즈 외에 어떤 수익을 또 드렸었냐면 칠월 이십육일 열두 시경에 서남을 삼천삼십 원 이하에 추천드린 일이 있었습니다. 이 당시에 삼백팔십 분이 문자를 받아가셨고요. 제가 거짓말을 못하는 게 기록에 다 남아서 그래요. 유튜브에 제가 추천한 영상 조회하면은 다 나옵니다. 언제 추천을 드렸어요? 유월 달하고 칠월 달, 칠월 이십오일, 이십칠일, 삼십일일에 연달아서 서남을 올려드리면서 이거 매수해야 된다고 올려드린 게 조회수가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 조회수가 왜 많이 나왔을까요? 무척이나 많이 올랐거든요. 이천 분이 증인이에요. 제가 서남을 어디서 추천을 드렸냐면요. 여기 노란색 다이아몬드 표시 떠 있는 자리 있죠. 여기가 칠월 이십오일이에요. 제가 방송을 칠월 이십오일, 이십칠일 이렇게 방송을 했거든요. 여기 방송 내역 보이시죠? 방송 내역대로 문자 내역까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서남 칠월 이십육일 열두 시경에 삼천삼십 원 이하 이렇게 리딩을 드렸던 게 주가가 얼마나 크게 올랐어요? 삼천삼십 원 기준으로 얼마까지 올랐냐면 만 오천 원 갔습니다. 다섯 배 상승을 했죠. 사백 퍼센트 수익이 나온 종목입니다. 이번에는 유월달 추천주를 한번 보죠. 세력버스, 세력버스 유튜브 추천주 이십삼 년 유월 십사일 열두 시경에 같은 번호로 만 이천팔백오십 원 이하로 매수하세요. 목표주가 구만 원입니다. 유월 십사일이 여기 노란색 다이아몬드가 있던 날이고, 방송한 거 보면은 유월 십사일 날 투자 가치 충분해서 이 종목 매수 타점 떴다, 매수하시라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했는데 조회수 보세요. 이거 봐요. 조회수가 주가가 오를 때 팔백오십이 나오는데 주가가 바닥일 때에는 조회수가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강조하는 게 뭐냐면 위에 있는 연락처로 문자 한 통 남겨두세요. 버스라고 남기시면 됩니다. 공일공 구육칠육 오사칠구 번호로 문자를 이렇게 남겨주셔야지 여러분들이 바닥에 있는 종목을 살 수가 있어요. 제가 영상을 안만 찍으면 뭐합니까? 바닥에서는 여러분들이 관심이 없는데 상한가 치면 조회수 팔백오십 나오는 거 다 필요 없다 이거예요. 주가가 오르기 전에 영상 찍어드리고 이렇게 매수하라고 문자를 보내드렸을 때 사야죠. 그죠? 제가 매수해야 되는 자리가 캐치가 되면은 문자를 이렇게 보내드릴게요. 제가 여러분들께 매수가를 잡아드리는 타점은요, 방송 일자하고 똑같듯이 기준이 있어요. 이렇게 노란색 다이아몬드가 떴을 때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습니다. 노란색 다이아몬드 때 매수를 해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노란색 다이아몬드는 세력의 신호라는 겁니다. 이 세력의 신호가 뭐냐면은 세력의 형태, 세력의 매집의 방식, 그리고 과거의 차트를 통해 가지고 컴퓨터가 이 자리에서 세력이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표기를 해주거든요. 여러분들이 노란색 다이아몬드에서 사면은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를 만끽할 수가 있어요. 보이시죠? 이번에도 그렇고요. 노란색 다이아몬드는 이렇게 사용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타점들을 통해 가지고 자신감을 얻으시면은 비중을 담아서, 사랑을 담아서 가족과 행복한 시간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투자하시고 큰 수익을 얻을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문자를 보내드려서 수익 보신 분이 있어요. 수익 인증해 주신 분의 카톡 내역을 하나 가져왔어요. 삼부토건도 추천을 드렸었거든요. 세력버스입니다. 삼부토건 어제 매도 다 하셨나요? 하고 한 분한테 카톡을 보낸 적이 있습니다. 이천만 원 정도 수익이 났다. 어렵게 모은 목돈 천만 원을 넣었는데 아까 수익률 보여드렸죠. 그렇게 한 종목씩만 수익이 나도 이러한 일 년 생활비 충분히 벌 수가 있습니다. 매수 매도 타점 잘 지켜주신 분들이 잘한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거 수익 낸 거 자랑을 하고 싶은데 계좌를 캡처를 해서 부탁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보내주신 게 삼부토건 이백삼십오 퍼센트 수익률로 이천삼백만 원 수익 낸 거를 촬영해서 보내주셨어요. 다음 종목도 잘 챙겨드릴게요. 유월 달에 저희 채널 구독 버튼을 눌러가지고 수익을 내주신 아가타님이 정말 감사하더라고요. 천만 원을 투자하는 게 결코 쉬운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도 유튜브 많이 보셨겠지만 유튜버 어떤 거를 믿고 어떤 점을 보고 반하셔가지고 그 종목에 추천이 왔다고 천만 원이나 투자를 하겠어요. 그죠? 결국에 제 채널에서 바라보는 이상적인 투자는 그런 거예요. 주가가 바닥에서 변동성이 있을 때 세력이 버스라는 거를 운행을 하려고 시동을 걸어놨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 작은 떨림에서. 그 떨림에서 세력의 매집이 발견이 됐을 때 저는 그 매집을 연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는 가장 좋은 타점이 어딘지를 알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타점에서 버스를 타자, 매수 한번 해보자 라고 문자를 보내드리는 거거든요. 거기서부터 버스가 출발을 해서 오백 퍼센트 이렇게 주가가 상승을 하는 겁니다. 제가 이러한 수익을 여러분들께 드리기 위해서 세력의 타점, 버스 타점을 공부하는 거예요. 이렇게 감사 인사를 댓글이나 문자로 남겨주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살짝 감동스럽고, 제 연락처 공일공 구육칠육 오사칠구 정말 힘든 일 있으면 문자로 고민을 토로를 하셔가지고 한번 같이 고민을 해서 여러분들이 혹시나 손실 중인 게 있다면 어떻게 수익으로 전환시킬 수 있는지 같이 머리를 맞대고 고민을 해봅시다. 저는 여러분들이 주식시장에서 세력과 같은 방향으로 가셔가지고 돈을 버셨으면 좋겠어요. 세력은 바닥에서 매집을 해가지고 주가를 상승시키는 그런 애들이기 때문에 세력을 잘 따라가야 됩니다. 다만 세력이 주가 올리기 직전에는 주가를 급락시켜서 여러분들의 멘탈을 털어댑니다. 세력 운전이라고 하죠. 매집 방식. 그거에 당하시면 안 돼요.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이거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수익이 낼 수 있는 등불이 되도록 노력을 해서 제가 항상 여러분들 곁에서 응원할 테니까 잘 따라오시고, 그럼 이어서 살펴보던 기업 내용을 자세히 다뤄보도록 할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잘 들어보셨나요? 중요한 내용이었죠. 그쵸? 자, 이제 얼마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말씀을 드릴 텐데 마우스를 갖다 대면 사월 십팔일 기준으로 네모난 박스가 뜹니다. 제일 밑에 줄에 세력이 목표선이라고 적혀있는데 얼마라고 적혀있나요? 삼십오만 천삼백삼십 원이라고 적혀있죠. 삼십오만 천삼백 원이라고 받아 적으시면 되고, 에코프로비엠은 이 가격까지는 한달음에 올라갈 것입니다. 이 가격보다 높은 주가를 기대하시는 분들도 있는 거 아는데, 일단은 이 가격을 찍었을 때 거래량과 캔들을 보면서 그리고 호재들을 보면서 더 올라갈 수 있는 가치가 있는지를 그때 분석을 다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그럼 목표 주가를 다시 들으러 오셔야겠죠. 방송을 매일 찍어드리겠습니다. 방송 보러 오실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야지 에코프로비엠 주가라고 검색했을 때 제 방송 찾아오실 수 있습니다. 꼭 이렇게 해서 찾아오시고요. 오늘부터 매수한 만큼 제 수익률이 얼마큼 변하는지, 우리 구독자분들이 돈을 얼마큼 벌고 있는지 보여드리는 방송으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하단에 공유하기 버튼이 있어요. 오늘 매수해도 되는 만큼 에코프로비엠 한 번씩 사봐라, 이 가격 찍는다라고 소문을 내주세요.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매수하고 이 가격까지는 안 팔 거기 때문에 빠르게 올라갈 수 있으며 우리가 다 같이 돈을 벌 수 있는 구간이 나타나기 때문에 진짜 윈윈할 수 있는 전략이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분들이 볼 수 있게 도와주시고, 그러면 내일 방송에서 봐야겠죠. 궁금한 점이 있다면은 저한테 구독이라고 보내신 다음에 문자나 댓글로 남기시면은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할 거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누르시고 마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세력버스였습니다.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제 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